안녕하세요, 같편입니다. 오늘은 아프리카 여행을 하면서 재미있었던 여러가지 투어들 중에 하우스보트 투어라는 게 있었습니다. 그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! 자, 말 그대로 집 보트, 네, 숙박시설을 갖춘 보트, 네, 뭐 이렇게 말하니까 되게 황당하고 뭐가 좋은 것 같은데 그런 게 아니라 약 10명 정도가 잘 수 있는 작은 침대가 비치되어 있는 배입니다. 이 배가 빠르게 이동할 필요도 없고요. 그리고 큰 파도를 견딜 수 있도록 만들어질 필요도 없는 그런 배였습니다. 왜냐? 호수에서 운영을 하거든요. 제가 몰랐는데 한국을 벗어나니까 왜 그렇게 큰 호수들이 많은지 모르겠습니다. 아프리카에서도 봤고 저기 남미에서도 봤는데 호수가 너무 커서 파도가 칩니다. 철썩철썩. 이 하우스보트가 있는 곳도 그 중에 하나였는데요. 1박 2일 코스로 운행을 했던 것 같습니다. 첫날 들어가서 뭐 재밌게 놀다가 저녁에 선상 파리를 하고 그 다음날 아침에 어떤 정신 나간 친구가 정말 1시간 내내 기침을 컬럭컬럭 컬럭컬럭 으악 하는 바람에 친구들을 다 깼는데 그게 나야. 그리고 점심을 먹고 코끼리도 보고 하마도 보고 하이라이트는 수영하는 순간이었습니다. 가이드가 그러더라고요. 여기는 악어가 나오니까 우리가 케이지를 내려주겠다. 철조망을 내려주겠다. 그 안에서 수영을 해라. 저는 무슨 영화 찍는 줄 알았습니다. 무슨 그런 정신 나간 짓을 누가 하겠어 라고 했는데 밖에 나가니까 이 친구들 케이지 내리지도 않았는데 점프하고 있더라고요. <laughs> 와, 저는 진짜 넋이 나갔습니다. 아니, 하라고 돈 줘도 안 할 것 같은데 벌써 들어갔어. <laughs> 사실 제 기억이 맞다면 그 배 안에 이렇게 수영장 풀 만들어 놓는 거 있잖아요. 이렇게 배를 파놓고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은데 그건 쓰지도 않고요. 그냥 배 위에서 그냥 강물로 그냥 점프해 가지고다가 수영을 하더라고요. 전 참 그럴 때마다 이해하기도 힘들고 황당하고 뭐 악어가 나타나진 않았고요. 뭐 큰 일도 일어나지 않아서 뭐 별일 없이 끝났습니다만 아직까지도 미스테리입니다. 혹시 제가 영어를 잘못 이해해서 악어가 예전에 있었는데 이제 없다 뭐 이런 얘기였는지는 모르겠습니다. 그랬으면 좋겠네요. 근데 분명히 제가 이해하기로는 악어가 하마가 나오니까 위험한 곳이고 그래서 케이지에서 해라 였거든요. 미친. 그렇게 수영도 하고 또 물고기도 잡아서 먹는데 그 물고기 참 이쁘게 생겼습니다. 이빨이 막. 그렇게 1박 2일 동안 여러 가지 활동을 하는 하우스보트 투어였습니다. 혹시 여러분들도 아프리카 여행 가시면 기회가 되시면 꼭 한번 해보시면 좋을까요? 저는 외국인 친구들이 있어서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같편이었습니다.